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서울 강북구청장 음, 그 소, 선거소송이 있어서 제가 그 결과를 발표해 드렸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일일, 그러니까 대통령 선거 끝나고 그해에 지방선거가 있었는데요. 거의 또 부정선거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당선 이후에 선거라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많은 도둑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서울구청장은 어떻게 과연 도둑질했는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 시간에는 서울 은평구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김미경 후보와 국민의힘 남기정 후보입니다. 이 국민의힘 남기정 후보하고는 저하고 좀 지인 관계인데요. 그래서 더 관심 있게 한번 어, 섬, 섬세하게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김미경 후보는요, 어, 십일만 삼백삼십삼 표를 얻었고, 남기정 후보가 십만 이천칠백팔십구 표를 얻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김미경 후보가 칠천오백사십사 표로 이겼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선관위원회가 발표한 것은 김미경 후보가 오십일 점 칠육 퍼센트를 얻고 남기정 후보가 사십팔 점 이삼 퍼센트를 얻어가지고 어, 결과적으로 김미경 후보가 삼 점 오삼 퍼센트 이겼다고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조사를 해본 결과 이 김미경 후보, 지금 더불당의 후보들은 다 가짜 투표가 투입된 겁니다. 이게 가짜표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가짜표가 몇 표가 포함되어 있느냐? 만 천육백삼십팔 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김미경 후보가 실제로 얻은 것은 구만 팔천, 구만 팔천육백구십오 표를 얻었습니다. 남기정 후보는 똑같죠. 십만 이천칠백팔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김미경 후보는 사십팔 점 구팔 퍼센트를 얻었고요. 남기정 후보가 오십일 점 공일 퍼센트를 얻어가지고 이 점 공삼 퍼센트 차이로 남기정 후보가 이겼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남기정 후보가 몇 표를 이겼느냐?
사천구십사 표 차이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 김미경 후보가 만 천육백삼십팔 표가 가짜표가 포함되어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디서 저 가짜표를 집어넣느냐? 관외 사전투표입니다. 사전선거할 때 자기 지역이 아닌 타 지역에서 선거를 한 관외 사전투표에서 도둑질을 했습니다. 자, 결과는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떻게 도둑질했는가 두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관외 사전투표입니다. 김미경 후보가 만 육천백이십육 표를 얻었고 남기정 후보가 만 이천백오십팔 표를 얻었습니다. 합계는 이만 팔천이백팔십사 표인데요. 역시 이것도 선거관리위원회가 발표한 김미경 후보, 이거는 가짜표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몇 표가 포함되어 있느냐? 삼천오백구십사 표가 가짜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얻은 것은 만 이천오백삼십이 표를 얻은 겁니다. 그런데 퍼센트를 따져보니까 오십칠 점 공일 퍼센트를 얻었고 남기정 후보가 사십이 점 구팔 퍼센트 얻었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몇, 몇 프로가 차이 납니까? 무려 관외 사전투표에서 김미경 후보가 십오 퍼센트를 앞섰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잘못된 숫자입니다. 왜? 이거는 선거관리위원회가 가짜표, 가, 가공된 숫자고 여기에는 삼천오백구십사 표 가짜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얻은 것은 몇 표냐? 사십, 실제로 얻은 것은 오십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남기정 후보는 사십구 점 이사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퍼센트도 일 퍼센트, 예, 일 퍼센트 차이가 나잖아. 일 퍼센트. 그쵸? 이렇게 김미경 후보와 남기정 후보가 거의 비슷해요. 당일 투표가 되었던 사전투표가 되었던 관외 사전투표가 되었던 거의 뭐 오십일 대 사십구, 오십 점 오 대 사십구 점 오, 사십팔 대 오십이, 사십구 점 오 대신에 오십 점 사오 이렇게 거의 비슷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가짜표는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 관외 사전투표의 선거인수가 선거인수가 이만 팔천칠백오십오 명인데 이것도 가짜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에 나와 있는 선거인수와 여러분, 국민의힘은 선거인수와 투표자 수가 맞는데 더불당에서는 더하기를 했기 때문에 더불당에서는 선거인수와 투표자 수가 다 가짜 숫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짜 숫자인데 이 만 육천백이십육 표 속에는 진짜표 일곱 표에 가짜표 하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누기 팔을 하게 되면 가짜표가 나옵니다. 바로 이것이 삼천오백구십사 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짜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제가 당일 투표와 사전투표를 하나만 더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관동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진관동. 은평구 진관동에서요. 관내 사전입니다. 관내 사전에서 김미경 후보가 삼천오백삼십이 표를 얻었고 남기정 후보가 삼천삼백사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합계는 육천팔백팔십일 표입니다. 퍼센트를 따지니까 오십일 점 삼이 퍼센트. 남기정 후보가 사십팔 점 육칠 퍼센트. 지금 누가 이겼습니까? 김미경 후보가 이긴 것으로 나오지요. 그런데 이거는 가짜표라는 겁니다. 여기에는 가짜표, 이 삼천오백삼십이 표는 가공된 숫자고 여기에 가짜표가 얼마가 포함되어 있느냐? 팔백칠십삼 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얻은 것은 이천육백오십구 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남기정 후보는 삼천삼백사십구 표. 합계를 더하니까 육천팔 표인데요. 진짜로 김미경 후보가 얻은 것은 사십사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남기정 후보가 얻은 것은 오십오 점 칠사 퍼센트입니다. 오십오 점 칠사 퍼센트. 그러니까 관내 사전에서 김미경 후보가 사십사 퍼센트, 남기정 후보가 오십오 퍼센트, 훨씬 더 이겼죠. 십일 퍼센트 이겼습니다. 그러면 당일에서도 거의 남기정 후보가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이긴 것으로 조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팔백칠십삼 표 가짜표는 어떻게 구했느냐? 이 김미경 후보 삼천오백삼십이 표 속에는 진짜표 일곱 장에 엔 플러스 일입니다. 진짜표가 일곱 장이라는 거예요. 거기에 가짜표 하나를 집어넣기 때문에 나누기 팔을 하는데 진관동에서 선거인 수가 육천구백팔십칠 명입니다. 나누기 팔을 하니까 팔백칠십삼 표의 가짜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당일 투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김미경 후보가 칠천삼백이십사 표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남기정 후보가 팔천구백구십오 표를 얻었습니다. 당일 투표가 훨씬 더 많지요. 예, 합계 만 육천삼백십구 표입니다. 그러면 김미경 후보가 당일 투표에서 사십사 점 팔팔을 얻었습니다. 보세요. 당일에서도 사십사 점 팔팔, 당, 관내에서도 사십사 점 이오, 사십사 퍼센트 나왔잖아요. 그런데 남기정 후보는 당일에서 몇 퍼센트냐? 오십오 점 일일입니다. 보세요. 오십오 점 일일, 오십오 점 칠사, 오십오 퍼센트를 얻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사전에서도, 사전에서도 십일 퍼센트 이겼죠? 십일 점 사구 퍼센트 이겼습니다. 그리고 당일에서도 역시 약 십일 퍼센트 이겼습니다. 여러분, 당일에서나 사전에서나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습니다. 이겨, 이겨봐야 그렇게 차이가 안 나지요. 그러나 여기서 같은 에이 두 후보가 당일과, 당일과 사전에서 비슷한 득표율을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진짜표 일곱 표에 가짜표 하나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이미 뭐 결론을 말씀드렸는데 결과적으로 자, 은평구에 있는 구민 여러분, 어떻게 부정선거를 저질렀느냐? 관내 사전투표자 수, 선거인 수, 그리고 관내 사전투표의 동별로 선거인 수를 다 더하는 겁니다. 다시요. 관내 사전투표와 동별 관내 사전투표의 선거인 수를 다 더한 숫자가 얼마냐면 뭐 수색동, 불광 제일 동, 불광 제이 동, 갈현 제일 동, 갈현 제이 동 다 더한 숫자가 얼마냐? 구만 삼천백십일 표입니다. 그래서 나누기 팔을 하게 되면 만 천육백삼십팔 표가 이게 김미경 후보한테 집어넣은 가짜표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요. 관내 사전투표에다가 동별, 동별, 구산동, 대조동 이렇게 동별 관내 사전투표에 선거인 수를 다 더한 그, 그 숫자에다가 나누기 팔을 하게 되면 가짜표가 나옵니다. 그러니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선거인 수와 투표자 수는 다 가짜 숫자라는 겁니다. 가공된 숫자, 만들어진 숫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헌재에다가 문형배 헌재 소장한테 투표자 수를 검증해보자. 인천 연수구, 지난 이십일 대 부정선거했던 연수구, 그걸 검증해보자. 그러니까 기각시켰잖아요. 바로 이거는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기각을 시킨 겁니다. 그러니 헌재 문형배도 부정선거를 알면서도 감추기 위해서 기각시킨 거 아니냐 이 말이죠. 음. 자, 여러분 참고로 삼월 일일 날, 내일입니다. 삼월 일일 내일 어, 이영돈 피디라고 있죠. 케이비에스 등 여러 방송에서 어, 엑스파일 뭐 유명했던 그 피디 이영돈 피디가요, 부정선거 실체를 밝힙니다. 내일 삼일절 삼월 일일 밤 아홉 시, 밤 아홉 시에 부정선거를 밝히겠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유튜브에도 이영돈 피디, 어, 이영돈 티비에 들어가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예. 아마 부정선거의 실체를 밝힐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전선거는 누가 조작했느냐, 누가 조작했느냐. 예. 결론은 해킹, 북한이냐 중국이냐, 외부 세력에 의해서 전산 조작으로 이게 전산조작으로 가짜표를 집어넣는 겁니다. 전산조작이죠. 그런데 그 전산조작을 이번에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하는 날 어, 선거연수원에서 한 수십 명을 긴급 체포해서 압송했잖아요. 어, 일본 오키나와로, 또 일부는 미국으로 압송했는데 이거는 비밀작전이거든요. 함부로 어, 발표하기가 곤란합니다. 그 미국의 에프비아이, 씨아이에이라든가 디엔아이에서 조만간에 무슨 소식이 있을 겁니다. 그러한 보도를 스카이데일리가 단독 보도한 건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세계적인 특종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마 이건 절대로 거짓이 아닙니다. 왜곡된 보도가 아니고요. 진짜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어느 기관에서 조만간에 발표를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되는데요. 자, 이영돈 피디가 부정선거 실체를 밝히기 위해서 내일 밤 아홉 시에 밝힌다고 합니다. 내일 유튜브에 일단은 뭐 유튜브에 이영돈 피디, 이영돈 티비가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부정선거의 진실을 밝힌다고 하는데 사전선거의 이, 이런 것은요, 누가 조작했느냐. 아, 결과적으로 부정선거 실체를 밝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양심선언하고 포렌식을, 서버를 포렌식하는 거. 그리고 통합선거인 명부를 까는 거. 두 가지입니다. 서버를 깔아! 통합선거인 명부를 깔아! 그러면 밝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범죄 집단입니다. 예. 이걸 밝혀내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에서 영원히 멀어집니다. 공산주의 전체주의로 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이의 홍콩, 중국의 속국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정말 비극적으로 어, 하, 정말 정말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부정선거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부정선거 밝혀내야 됩니다. 아마 미국에서도 지금 부정선거를 외치고 있고요. 내일은요, 미국의 의회 의사당 앞에서 그리고 캐나다 어딥니까? 토론토에서 외국 시민들이 내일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 울려 퍼질 것입니다. 내일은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에서 탄핵을 반대하는 시위가 벌어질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